브로콜리는 비타민, 미네랄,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영양가가 높은 채소입니다. 브로콜리는 살짝 찌거나 볶는 것이 영양소를 보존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브로콜리를 너무 익히면 일부 비타민과 미네랄이 분해되어 손실될 수 있습니다. 브로콜리 줄기는 흔히 버려지지만 실제로는 영양가가 매우 높습니다. 얇게 썰어 볶음이나 샐러드에 넣어보세요. 브로콜리의 많은 비타민과 항산화제는 지용성이므로 건강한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더 잘 흡수됩니다. 익힌 브로콜리에 올리브 오일을 뿌려 드시거나 아보카도나 견과류와 같은 건강한 지방 공급원과 함께 드셔보세요. 브로콜리를 생으로 먹는 것은 브로콜리의 영양소를 최대한 섭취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. 생 브로콜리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지만 조리 과정에서 손실될 수 있습니다. 발아 브로콜리는 건강식품계의 새로운 트렌드입니다. 성장한 브로콜리보다 발아 브로콜리는 영양소 함량이 전체적인 측면에서 우수하며 새싹은 날로 먹거나 살짝 익혀서 먹을 수 있습니다.